안녕하세요, 뽀드입니다. 제가 오늘은 100배, 1000배 더 많은 해볼 겁니다. 그러면 바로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산타 개봉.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거 먹어볼 겁니다. 이게 뭐냐면요, 손이죠. 이걸 먹어볼 거예요. 잠시만요. 불빛이 너무 밝아. 화면을 밝게 할까? 아니야, 밝게 하지 마. 깜깜하게 할게요. 그러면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와. 손가락이 자랐어요. 그러면은 여기 따봉, 어? 따봉입니다. 따봉입니다. 손가락 먹기 먹방. 게다가 포켓몬 카드까지 공개하게 되었다. 저는 포켓몬 카드 중에서 이 비가주가 있단 말씀 하면서 이 손가락을 여러분 이 손가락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손가락을 먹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야, 손가락 먹고 싶어. 야, 이 손가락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여러분 맛있다. 맛있어요? 이건